Honeydew 메론. 네오 honey honey.
왜 이렇게 많아?
엄청난 펄.
사고펄 많이 해야 돼. 코코넛도 막 넣어. 마구마구 넣어.
진짜 사고 났다 우리.
이거 대형 사고야. 안녕하세요.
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카페지니 사장 김진희입니다.
네.
아, 제가 이사를 하느라고 카페지니를 잠깐 폐업했었어요. 그랬는데 아직 제가 카페 공간을 꾸미지 않아서 약간 오픈은 못하지만 오늘 가오픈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것을 만들어 볼 것이냐? 바로 짜란! 홍콩식 화채라고 하는 사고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사고펄을 넣으면은 과일에 따라 망고를 넣으면 망고사고, 멜론을 넣으면 멜론사고, 수박을 넣으면 수박사고, 복숭아사고 등등 여러 사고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것은 바로 짠짜라짠! 멜론사고. 원래 이제 망고사고를 대부분 먹지만 제가 망고를 입에도 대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카페지니 사장의 재량으로서 멜론 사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펄 끓이세요.
예. 펄펄 눈이 옵니다.
이렇게 팔팔 끓이면 된다는데?
이거 10분을 끓인 다음에 불 끄고 20분을 뜸들이면 된대요.
우리 근데 그렇게 다 샀나?
네? 몰라요?
야, 우리 멜론은 조그만데 이거 다 한다고?
아니, 어차피 이거 냅둬봐야 안 먹을 거니까.
어머나. 이 사장님 인심이 너무 좋아요. 이거 사람들 다 놀랐을 거예요.
왜요? 사이버네.
팔팔 끓게 10분 하고 20분 정도 뜸들여주는 거래. 사장님, 아무래도 저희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멜론을 몇 덩어리에다가 주려고 그러는 거야, 이거?
오늘부터 장사할 거예요. 나가서 팔팔 끓였어요. 10분.
우리 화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대로요. 20분을 그대로 방치해요. 방치형 게임 알죠? 요즘 그런 것처럼 그냥 딱 놔두면은 20분 후에 이 친구가 짜잔! 저는 완성됐어요 할 거예요. 자, 이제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빨리 오세요. 자, 뭐예요? 저 사고 당한 거예요?
<laughs> 좋네요.
사고가 있었어요.
네.
자, 멜론 자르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멜론 사고를 <laughs> 회복 중이에요.
잘 잘라야 돼. <laughs>
사고에서 회복 중이라서 점점 벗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이 그릇에다가 멜론 사고를 만들 거예요.
반 안 잘라?
아, 헷갈렸네요.
반 아니야?
반이야!
왜 빼, 칼.
너 가!
아.
난 조수 따위 필요 없어. 내가 카페 지니가 요즘 장사가 안 되는 이유가 저 조수를 잘못 들였어.
웃기지 마. 내가 있어서 그나마 나은 거야.
나 웃겨?
삐뚤어, 삐뚤어. 야, 뭐하니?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닥쳐. Oh my God. 맛있겠지?
오.
자, 이거 동그랗게 저희가 팔 거예요. 아, 근데 오늘 메론이 미쳤다. 이거 봐요.
맛있어 보여.
대박이죠?
먹어봐야겠어.
동그라미.
맛이 나 보였어.
honeydew 메론. 매우 허니 허니. 맛있죠? 국물이 막 나와.
아니 얘가 손만 대면 막 즙이 나온다니까.
이거.
얘가 막 미쳤어요.
와.
그리고 근데 막 그 냉동 메론 쓰는 사람도 많더라고. 냉동 망고랑. 근데 이거 너무 수지타산이 안 맞아서 이거 안 팔아요. 이거 너무 비싸잖아. 메론 얼마예요?
10,000원 얼마. 근데 냉동 망고도 그만큼 해.
그거 봐. 이거 냉동 망고는 양이 많잖아 대신에. 오, 지금까지 유튜브 하면서 먹었던 메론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이게?
유튜브에서 멜론 몇 번 먹었는데요?
세 번?
<laughs> 유튜브에서 멜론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세 번? 한 세 번 먹었겠지 지금까지.
나는 그때 빙수 할 때밖에 먹은 기억이 없는데.
난 다 했네. 왜요 또?
잘했다고.
그치? 신경 걸지 마세요. 요즘 운수가 안 좋아서 <laughs> 예민하니까요.
<laughs> 자격지심 있어?
제가 요즘 운수가 안 좋아요.
어.
어저께 난리가 났었거든. 24시간 동안 운이 그렇게 없는 사람 처음 봤어. 그러니까 예민하니까 조심하세요.
자격지심 있어? 펄펄. 반려동물 동반 안 되세요.
여기 제 카페예요. 우유거든요. 우유가 필요해서 데려왔어요. 우유를 넣어야 되거든요.
오늘 연휴 넣어야 되거든요.
우유 연유 다 넣어야 돼요.
<laughs>
<laughs> 자, 이거 펄 다 됐거든요. 여기다가 씻을 거예요.
오, 와, 진짜 몇 인분인지 모르는 엄청난 펄.
왜 이렇게 많아? 예린이는 너무 부정적이야. 드디어 만들 수 있게 됐어요. 이게 그릇이고요. 여기에다가 일단 메론을 좀 넣을게요. 자, 메론 국물을 좀 많이 넣고요.
야, 우리 들어갈 재료 많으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다른 재료 한 다음에 또 위에다 메론을 해줘야 예뻐.
응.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사고사고 사고펄. 어머, 징그덩.
오, 진짜 개구리알이다. 오.
근데 이게 물이 다 빠진 게 맞냐?
우리는 왜 이렇게 국물이 많아?
그러니까 이게 사고펄이 맞아요? 근데 이거 사고펄 많이 해야 돼 보니까.
오돌오돌 씹는 그 펄 식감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코코넛 이게 밀크?
밀크. 응.
그걸 넣어야 된대요. 근데 제가 이거를 안 좋아하거든요. 그렇지만 넣어야 맛있다니까 넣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친구도 이만큼만 넣을래.
약간 생크림 같다.
됐죠?
응.
잘 알아.
오, 색깔이.
잠깐만, 넘쳐요.
오, 넘친다 벌써. 재료가 많아요.
미쳤다. 근데 여기다가 연유만 넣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그릇이 너무 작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다가 만든 다음에 숙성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몇 개 조금만 옮겨가지고 약간 비주얼만 보는 걸로 하자.
여기다가 많이 만들어 놓자.
그래, 많이 만들자.
어어.
오, 이거지.
숙성도 많이 하거든.
우유도 그냥 한 통 다 넣고요. 그래, 이거지.
코코넛 좀 넣을게.
코코넛도 넣고, 그리고 이거 사고도 더 넣어.
응.
대형 사고처럼. 어차피 남아. 이거 다 넣어.
연유 많이 넣으면 맛있대.
연유를 막 넣어. 마구마구 넣어.
마구 마구 사고 마구. 이만큼?
됐어, 됐어.
그러고 나중에 추가적으로 더 넣어도 된대.
야, 뭔지 알지? 그 콩국수 먹을 때 설탕을 더 많이 넣는 사람처럼.
설탕 추가해서.
자, 이렇게 하고.
젤리 지금 넣을 거야?
근데 코코넛 밀크 한 번만 먹어볼래? 내가 이런 걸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생크림 같은 건가?
너 이거 먹어봤어? 이런 하얀 색깔 밀크를 먹어봤어?
아니, 한 번도 먹어봤어. 아니, 이거 사 먹을 일이 없지 않을까?
아니, 이게 무슨 맛일까나?
뭐야?
개느끼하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끼.
나빠.
<laughs> 개느끼해.
나빴어.
난 코코넛 워터도 못 먹어.
나쁜 놈. 어떡해.
나 코코넛 워터도 못 먹어.
야, <laughs> 엄마야. 여러분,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젤리를 좀 샀거든요. 이 젤리는 이제 우리가 그냥 사온 건데 넣는 사람도 있고 안 넣는 사람도 있어요. 원하는 거를 넣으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샤샤핑의 샤워 젤리. 약간 멜론이랑 잘 어울리는 젤리를 샀어요. 레몬, 라임, 파인애플 들어있는 거.
멜론이랑 잘 어울린다는 데이터가 있어요.
좀 약간 좀 복숭아 젤리 좀 안 어울리잖아 이런 거.
아, 예.
어떻게 이런 거 가르쳐 주고.
야, 이거 뭐야? <laughs> 잘못 샀어.
<laughs>
아, 이거 별론 것 같아.
어떻게 먹어?
먹어볼게. 아, 너무 셔! <laughs> 안 어울려, 넣지도 마!
먹지 마?
안 어울려!
별로야?
<laughs> 안 돼, 안 돼.
나 그래보자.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따가 이거 마시멜로나 넣자. 이거.
이거를 4시간을 냉장고에 숙성을 시켜줘야 더 맛있대요. 근데 한번 지금 먹어보자.
그래,
그래야 우리가 냉장고에 있을 때랑 맛이 다른 걸 알 수 있으니까.
너무 맛이 없게 생겼어. 어떡해?
왜? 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비주얼?
같긴 하다.
먹어볼게요. 맛있다. 왜?
맛있어?
난 괜찮은데? 맛이 있진 않은데 맛이 없진 않아.
난 미지근해서 밍밍해. 펄 느낌이 안 나 잘. 아, 코코넛 밀크가 정말 많이 나 맛이.
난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
연유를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연유를 더 넣자.
<laughs> 아무래도 연유를 더 넣어야 돼.
연유를 더 넣자. 아니, 단맛이 부족해. 이게 단맛으로 먹어야 되거든. 아, 그렇지.
그리고 코코넛 밀크가 굉장히 강해 맛이.
약간 쓰레빠 맛 나.
<laughs> 그리고 이거 남은 거 더 넣어.
펄? 다 넣자.
펄 맛있네.
펄 다 넣어.
펄이 맛있네. 이거야. 한번 국물 맛이 다시 볼게.
이 정도 됐어. 일단은 지금은 맛은 있는데 막 그렇게 막 굳이 만들어 먹을 정도의 맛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4시간 후에 숙성을 시켜놓으면 어떤 맛으로 변할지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아이고, 카페지니 폐업해야겠어.
이거 시간당 그 노동 수수료가 안 맞아.
이거 안 팔아요.
너무 못 팔겠어 이건.
진짜 개맛있어서 눈이 뽑힐 정도 아닌 이상 못 팔아요. 자, 일단은 우리가 그래도 유튜버니까 여기에다 해가지고 이쁘게 플레이팅을 해보자고.
좀 걸쭉해진 것 같지 않냐?
와, 이게 오, 느낌이 약간 메로나가 됐어, 언니야.
이게 숙성시킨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색깔이 좀 더 진해진 느낌이야. 그리고 애들이 사이사이에 걸쭉해졌어.
그리고 좀 알맹이가 좀 커지지 않았어?
아무래도 국물에 있었다 보니 그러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약간 설빙사의 멜론통통. <laughs>
설빙사는 다 말한 거 아니에요?
설사요, 설사.
<laughs> 설사요? 설사는 좀 별론데요? 이렇게 딱 하고요. 오, 이런 느낌 있다. 이렇게 하면. 오. 자, 한번 4시간씩이나 숙성한 멜론사고 어떤 맛인지 먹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숙성 전에 먹어봤잖아.
사고.
아우 써! 왜 이렇게 써?
왜 이렇게 써? 쓴맛이 더 심해졌어.
너무 써! 뭐야 이거? 저거 상한 거 아니야?
처음.
아, 너무 쓴데요?
아니 처음보다 더 맛없어졌어.
구해줘.
어떡해.
더 맛없어졌어.
이것만 이렇게 먹어야지. 써서 얘들아 먹을 수가 없어.
<laughs> 먹을 수조차 없다 얘들아? 아니 잠깐만, 이거 메론만 먹어보자.
어머, 너무 쓰다 이거는.
메론이 진짜 달았거든요?
잘못 만들었나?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메론은 아직 달아.
그래?
근데 이거 국물이가 문제다. 국물을 빼고 젤리만 먹어볼게. 젤리는 괜찮아. 젤리는 맛있어.
코코넛을 왜 넣어야 되는 거야?
야, 우리는 코코넛 저게 입에 되게 안 맞은다.
그리고 숙성은 또 뭐가 다른 거야?
이게 숙성하니까 이 사고 있잖아. 이 사고펄이 되게 탱실해졌어요.
응.
처음에는 약간 그 씹히는 감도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숙성하니까 애가 더 탱글해져가지고 그 약간 공차에 펄 씹는 거보다는 조금 적지만은 좀 더 입에 씹히는 느낌이 많아졌거든요.
있네.
그래서 식감 자체는 훨씬 괜찮아요. 근데 우리 뭔가 잘못했어 지금.
퍼먹고 싶은데 국물이 너무 써요. 너무너무 써. 진짜 말로 표현 못하겠어.
야 진짜로
<laughs> 너무 써. 진짜 한약보다 더 쓴 것 같아 이거는.
사고 났다. 사고 났어.
진짜 사고 났다 우리.
이거 대형 사고야 얘들아.
<laughs> 얘들아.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쓰냐?
아니 뭐 했다고 겠어?
야 이거 연유를 좀 넣어볼까?
진짜 없는 스타일.
진짜 많이 넣어봐. 이거 연유를. 국물과 함께 먹어볼게요. 긴장된다.
좀 괜찮다. 그래도 이거 아니다. 그래도 맛은 없어.
훨씬 낫네.
더 넣어?
괜찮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좀 더 넣어. 좀 더 넣어.
이제 코코넛 맛이 안 나.
찝찝해.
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런 거 있잖아. 뭔가 입술을 걸레로 닦는 느낌이야.
아, 찝찝해.
<laughs> 찝찝해.
찝찝해. 아주 찝찝해. 아.
이게 행주인 줄 알고 닦았는데 걸레였던 느낌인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찝찝해.
코코넛 밀크 넣지 마세요. 안 넣고 나서 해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먹을만하다.
맛있다, 맛있다.
아우, 달다.
진짜 맛있다. 코코넛 밀크 맛이 아예 사라져 삭제됐어 지금.
아야, 나. 오, 아까, 어.
맛있다, 야. 맛있다. 아 근데 이게 연유를 많이 넣어야 되네. 그래서 혹시나 코코넛 그 밀크를 자체를 안 좋아하는 사람은 그냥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여기는 또.
지금 이렇게 연유를 많이 넣으니까 코코넛 향 자체도 아예 안 나거든?
여기 사고팔 되게 맛있다, 이 펄이.
이거 사고펄이 지금 되게 매력적이다 이거. 근데 이거 왜 좋아하는지 알겠네.
찐득찐득하네.
그래서 그냥 막 레시피 따라한다고 코코넛 밀크 안 좋아하는데 저희처럼 넣지 말고 그냥 안 좋아하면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약간 홍콩식 화채는 아니고 약간 서울식 화채가 될 것 같긴 하지만.
우리 연유를 반을 썼어. <laughs>
심지어 여긴 넣지도 않고 여기에는
코코넛 우유는 진짜 찔끔 쓰고 연유를 반을 넣었어요.
이게
코코넛 우유 250ml 사가지고 진짜 50ml도 안 넣고 이거 500g에서 반을 썼어.
10ml 넣었다. 10ml.
아 근데 진짜 여러분 별로예요. 이건 안 팔아요. 카페 지니에 적합지 않다.
한국식 화채 마무리하겠다.
멜론사고 안 팔아요.